자, 와인. 보자. 너? 응. 실릴 건데 괜찮아?
응.
응. 오케이. 크래미도.
음.
짠. 이것도 약간 가성비 와인 아니야?
음. 음.
괜찮네. 어, 괜찮다. 음! 대박 맛있는데? 스킨은 이거 쓰고 있는데 되게 원래 여름용이긴 한데 겨울에 제가 이거 겉에도 좀 여러 겹 레이어해서 이것저것 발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바르는 건 이 스킨푸드 프로폴리스 에센스입니다. 이거 <laughs> 리필용인데 본품 통을 버려가지고 이것만인데 이거 두 통째예요. 엄청 촉촉하고 좋아요.
그리고 제가 겨울마다 쓰는 미샤 거 글로우 밤인데 이거 바르면 약간 피부가 보호되는 기분이라서 엄청 많이 썼죠. 이거 매년 겨울 되면 쓰는 제품이에요. 제가 파운데이션으로 더블웨어를 쓰는데 그 더블웨어가 엄청 좀 건조한 제품이거든요. 근데 이거 바르고 바르면 되게 촉촉해서 그 건조한 파데를 써도 괜찮아요. 이게 겨울 찬바람을 막아주는 느낌? 그래서 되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 셀퓨전씨 쓰고 파데 쓰고 있어요. 오늘은 결혼식을 가기 때문에 이거 쓰고 파데 쓸 겁니다. 그리고 파데 바르기 전에 좀 스며들라고 기다리는 동안 이거 손톱 에센스 바를 거예요. 이거 반디 거 블루 다이아 제품인데 이거 네일샵에서 산 거거든요. 제가 젤네일 후에 엄청 손톱이 약해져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스포이드 형식의 물인데 흡수도 빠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막 한두 번 만에 획기적인 효과를 보이진 않는데 은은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이제 본격적인 화장을 할 건데 에스티로더 거 더블웨어 파데입니다. 이거 하나 사봤는데 좋아가지고 면세점 갔을 때 하나 또 쟁여놨어요. 지금 거의 다 썼는데 이거 쓰고 나면 또 이어서 더블웨어 파데로 쓰려고 합니다. 이거는 딱 <laughs> 한 펌프만 쓰면 딱 맞아요. 오늘 결혼식 가는 날인데 제가 본가에서 제 겨울용 결혼식 원피스를 안 가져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입고 갈 거예요. 그리고 치마는 요 파란색 치마, 벨벳 치마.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